안녕하세요. 쫑이쌤입니다. 오늘은 앞으로도 잘 날고 뒤로도 잘 나는 콩코드 비행기를 접어보려고 해요. 아주 쉬운 방법으로 접을 수 있고 아주 멀리 잘 날아가는 비행기예요. 그러면 같이 접어볼까요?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되겠어요. 그럼 접어볼게요. 먼저 네모를 살짝만 접었다 펴주세요. 요 부분에 삼분의 일만큼만 접어주세요. 여기에 삼분의 일이니까 요 크기랑 요 크기랑 똑같으면 삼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 뒤로 돌려서 옆으로 네모를 한번 접어주세요. 다시 펴서 중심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세요. 다시 한번 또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세요. 비행기는 대칭이 잘 맞아야 잘 나를 수 있어요. 뒤로 돌려서 요 밑에 나와 있는 요 세모를 접은 다음 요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. 그리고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여기 위에가 평행 팡판하게 선이 똑바르게 된 선을 위로 놓고 여기 꼭지 색깔 접은 데까지와 여기 끝에를 기준으로 접을 거예요. 끝에를 뾰족하게 맞추고 끝선도 위에 선에 여기 끝에 선에 딱 맞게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여기 끝선을 또 기준으로 잘 맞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요 접었다 편 끝선과 이쪽에 꼭지점을 잘 이어서 접어주세요.
그리고 다시 요 끝에 선 꼭지점을 잘 맞춰서 날개를 또 접어주세요. 그러면 요런 모양의 비행기가 나와요. 요렇게도 잘 나르고 뒤집어서 요렇게 접어서 날려도 되게 잘 날라요. 그래서 앞뒤로 다 날릴 수 있는 그런 비행기예요. 여기에 태극 무늬를 그려보도록 할게요. 하고 위쪽은 빨강, 아래쪽은 파랑을 칠해서 태극 무늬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그러면 날리러 한번 가볼까요? 슈! 친구들도 비행기 잘 날리고 왔나요? 어떤 게 더 잘 날리나요? 앞 모양이 더 잘 날까요? 뒤집어서 나르는 비행기가 더 잘 날랐나요? 친구들도 여러 가지 여러 장 접어서 더 어떤 게 멀리 날리, 날아가나 비행기 놀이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 할게요. 안녕.